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독이는밤 가입니다. 네, 오늘은 개인적으로는 아주 뜻깊고 반가운 소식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네, 드디어 올해가 가기 전에 막차를 탔습니다. 저의 네, 신간이 나왔습니다. 네, 제목은 어른을 위한 생각 큐레이션이에요. 사실 저는 인생에 책 한 권만 내는 게 소원인 사람이었는데 어느덧 네, 다섯 권의 책을 썼고 이번에 이제 이렇게 여섯 번째 책을 출간을 하게 됐어요. 참 삶이 살수록 놀랍다라는 말이 진짜 괜한 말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 젊은 시절에 책을 썼을 때는 이제 그때는 워낙 뭐 여행이나 이런 것들을 좋아했기 때문에 해외여행, 뭐 또 해외살이 이런 것들로 이제 책을 썼단 말이에요. 그 책을 쓰고 난 이후에는 과연 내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막 사십 대, 오십 대가 됐을 때 계속 책을 쓸 만한 소재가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되게 많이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작가라는 직업이 좋은 것은 내가 지나오고 있는 이 삶에 대해서 이제 나이에 따라서 다르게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나이에 쓸 수 있는 글이 있다라는 것을 네, 이번에 깨닫게 됐어요. 사실 뭐 많은 사람들이 그러시겠지만 이게 젊은 날에는 나한테 이 사십 대가 올 거라고 생각을 못 하잖아요. 물론 이제 지금은 과거처럼 사십 대 하면은 굉장히 막 늙은 나이는 아닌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오히려 그렇다 보니까 이 사십 대의 포지션이 참 애매하지 않나. 그러니까 젊은이라고 하기에는 좀 나이가 든 것 같고, 그렇다고 중년이라고 하기에는 좀 젊은 것 같고, 좀 그런 애매한 포지션이다 보니까 오히려 살면서 더 많이 방황하게 되고 흔들리게 되고 좀 어떤 위로가 필요한데 막상 나를 위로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사십 대는 나뿐만이 아니라 뭐 자녀가 있다면 양육, 또 부모님의 연로해지시기 때문에 양육과 부양의 균형도 맞춰야 하기 때문에 참 버거운 나이이기도 한데, 이 어른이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건 그럼 뭐가 있을까? 사실 저는 이 다독이는밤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도 하지만 책에서 네, 그 디딤돌을 혹은 방향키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물한 권의 문학에서 길어올린 삶을 위한 또 지혜, 그리고 또 어려움에 맞서는 방패를 담고 있는 그런 작품이에요. 흔히 이제 그 작가들은 한 사십 대에서 오십 대 때 이제 좀 약간 절정을 향해 치솟아 올라가다가 오십 대에 절정을 이룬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실제로 이제 작가들의 어떤 대표작들을 보면은 사십 대, 오십 대 때 쓴 글들이 꽤 많아요. 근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이 후대의 사람들이 그들의 삶을 그때가 호시절이었다고 평가를 하는 거지, 막상 그 작가가 살았던 사십 대나 오십 대도 참 치열하고 힘들지 않았을까. 그 꿈과 현실의 괴리랄지, 자신이 짊어져야 될 삶의 무게랄지, 그런 것들을 어쩌면은 작가가 예리하게 포착을 하고 그것을 문학으로 승화하면서 네, 이 세상에 오래오래 기억될 고전이라는 작품을 남긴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런 감동을 줬던 스물한 권의 책을 골라봤는데 총 이제 다섯 장으로 네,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 장은 당신과 나 사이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에서는 뭐 헤르만 헤세, 또 찰스 디킨스, 뭐 루이제 린저 이런 작가들의 삶과 또 그들의 작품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는 방식, 또 품격 있는 어른으로 나이 들 수 있는 어떤 혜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다루고 있고요. 이 장에서는 이상과 현실 사이 꿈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돈키호테를 통해서 도전 정신을 좀 만나본다랄지, 홀로 이 모든 것을 버리고 숲으로 갔었던 헨리 데이비드 소로를 통해서 그 행복, 과연 이 궁극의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뭐 이야기를 해보기도 하고요. 이제 삼 장은 확신과 불신 사이 성취예요. 우리가 살면서 참 빠질 수 없는 것들이 어떤 물질적인 것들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뭐 속물, 돈, 욕망, 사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텍쥐페리, 또 아니 에르노, 헤르타 밀러 이런 작가들의 작품들을 통해서 네, 얘기해보고 있고, 이제 사 장 비혼과 기혼, 연애 사이에서는 사랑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뭐 외로움, 사랑, 또 나를 위한 사랑인 자존감까지 도리스 레싱이랄지 뭐 다자이 오사무, 밀란 쿤데라 이런 작가들의 작품을 통해서 또 다뤄보고 있고, 오 장에서는 감정과잉과 감정부재 사이 위로예요. 일단 제일 처음에 그 스콧 피츠제럴드를 담았는데, 그 위대한 개츠비를 쓰고 이제 엄청난 인기를 누리다가 이제 사십 대 이후의 삶은 완전히 하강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피츠제럴드는 되게 비운의 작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사람이 그 이후에 쓴 후기 단편 모음집들을 보면은 일어서려고 굉장히 노력했고 자신의 실패의 요인을 좀 똑바로 직시하려고 많이 노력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실패해서 올라갈 수 있는지, 극복할 수 있는지 뭐 이런 내용들을 좀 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좀 책에 대한 이야기만 하면 자칫 좀 무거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제가 이제 다양한 또 그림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대표 작가의 글귀로 예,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좀 여유롭게 보실 수 있도록 네, 그림을 또 이렇게 담았어요. 근데 사실 이제 이 그림 같은 경우에 구스타프 클림트의 그림인데, 보통 이제 클림트 하면은 키스라는 작품을 네, 많이 떠올리게 되는데, 저는 또 클림트의 이런 풍경화가 되게 좋더라고요. 실제로 이 클림트가 휴가 때마다 이제 그 오스트리아 빈 외곽으로 가서 여유를 즐겼는데, 그때 이런 자연을 많이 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소개하는 작가의 대표 글귀가 있어요. 헤르만 헤세가 이제 첫 번째에 나오는데, 이 헤르만 헤세의 인생의 해석이라는 작품을 보면은 이제 내 인생의 해석권은 오직 내게만 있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런 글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키워드와 관련된 저의 그 에세이와 또 이 책에 대한 이야기, 또 이 작가에 대한 이야기가 어우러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저에 대한 어떤 생각, 에세이, 그리고 이 작가의 작품, 그리고 작가의 삶, 이 세 가지가 네, 한 챕터에 어우러져서 다양한 네, 읽을 거리와 생각할 거리를 선사하고 있는 그런 책인데, 이 헤르만 헤세 부분에서는 데미안이라는 작품을 제가 집중적으로 다뤘는데요. 헤르만 헤세는 뭐 지금도 워낙 유명하지만 살아있을 때도 독일 사회에서 굉장히 유명한 작가였어요. 하지만 이분의 사십 대도 그렇게 막 행복하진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아들이 병을 앓고 있었고 아내 역시도 조현병을 앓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감당해야 할 그 슬픔의 무게가 너무너무 컸겠죠. 그리고 또 작가로서도 이미 꽤 알려져 있는 유명한 작가였는데 좀 새로운 시도, 매너리즘에서 벗어나서 좀 어떤 다른 것들을 해보고 싶은데 그마저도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헤르만 헤세가 자신이 이름을 바꿔서 이제 다른 가명으로 처음에 데미안을 출간을 했습니다. 근데 이 예상과 달리 이 데미안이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면서 한 비평가가 어 이거 헤르만 헤세 아니야? 이제 이렇게 의문을 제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헤르만 헤세인 게 밝혀지고 이 작가 이름으로 이 책이 재출간이 됐어요. 그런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와 네, 또 이 작가가 그 당시에 겪었던 자신의 그 삶의 힘듦을 어떻게 이 데미안이라는 작품에 녹여냈는지 이제 또 이런 이야기들을 좀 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다음 챕터로 넘어가면 네, 이렇게 그림 있고 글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책과 또 저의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좀 방송 작가로 오래 일을 했었다 보니까 뭐 좀 방송국 사람들이나 뭐 어떤 연예인이나 그런 것들에 담겨 있는 비하인드 스토리도 네, 살짝살짝 있습니다. 이 글을 쓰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은 이제 나이 듦이 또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다 싶었어요. 이제 우리가 보통 나이 드는 거를 좀 힘들어하기도 하고 슬퍼하기도 하고 하는데요. 사실 그렇잖아요. 이게 성년식은 참 우리가 축하해주지만 사회적으로도 마흔이 되었다고 누가 막 마흔 되었구나 축하해 이런 분위기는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나이 듦이 나쁘지 않다고 제가 느꼈던 건 좀 어렸을 때 했었던 생각들과 다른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물론 그 어렸을 때 했던 생각은 또 그 나름의 의미가 있겠지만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 책에서 아니 에르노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사치를 이야기를 했는데, 이 아니 에르노가 사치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네, 어, 어렸을 때는 사치라는 것은 모피코트나 긴 드레스 혹은 바닷가에 있는 저택 따위를 의미했다. 지금은 생각이 다르다. 한 남자 혹은 한 여자에게 사랑의 열정을 느끼며 사는 것이 바로 사치가 아닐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좀 많이 공감이 됐어요. 저도 어렸을 때는 그 사치라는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치품 있잖아요. 뭐 명품, 네, 비싼 옷, 비싼 가방, 뭐 신발, 또 뭐 비싼 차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저는 프리랜서라서 젊은 시절에 정말 치열하게 들어오는 대로 일을 다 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또 그 일이 혹은 다른 일이 주어지지 않을 거라는 불안감이 컸어요. 근데 이제 좀 나이가 들고 내 일의 기반을 잡고 나 스스로의 어떤 바운더리가 만들어지고 나니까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어느 순간 저한테 생겼더라고요. 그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원하는 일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 자유야말로 내가 지금 느끼는 최고의 사치가 아닐까. 이 사치라는 게 꼭 유형의 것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무형의 것에서 찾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어떤 생각의 전환을 최근에 하게 됐는데, 뭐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나이듦의 기쁨이자 여유가 아닐까 싶었거든요. 그런 내용들이 네, 이제 이 생각을 위한 큐레이션에 담겨 있습니다. 사실 어렸을 때 그 배철수 음악 캠프를 되게 좋아했는데, 그때 우연히 라디오를 딱 틀었는데 그 배캠에서 이글스의 새드 카페가 나왔거든요. 그 노래 가사를 보면은 이제 어떤 꿈은 현실이 됐고 어떤 꿈은 낱낱이 흩어져 버렸네라는 내용이 나와요. 근데 그 가사를 들으면서 아, 그래도 내 꿈은, 음, 날아가 버리지 않을 거야. <laughs> 나는 꿈을 이룰 거야. 막 막연히 이제 젊은 날의 어떤 패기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제 그 새드 카페에서 이야기하는 비슷한 나이가 되다 보니까 정말 이 꿈이라는 게 물론 이루어진 꿈도 있지만 이루지 못한 꿈이 훨씬 많고 이렇게 흩어져서 날아가 버린 꿈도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른도 꿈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또 어른이 되어서 새로운 꿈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 꿈을 좀 응원하고 또 나 스스로 위로하고 사랑해주고 그런 마음을 좀 이 책을 통해서 예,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내 작품을 썼어요. 여전히 불안하고 흔들리고 그런 어른들을 위한 책이고, 여기에서 소개된 뭐 작품 중에서 이제 아마 읽어보신 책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좀 반가운 마음으로 또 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고, 또 제가 느꼈던 어떤 사회생활 하면서 느꼈던 에피소드들을 통해서 네, 뭐 여러 이야기가 나와요. 뭐 연금 얘기도 나오고요, 돈 얘기도 나오고, 네, 또 뭐 친구들 사이에 어떤 나이 들면서 변해가는 우정에 대한 거, 또 사랑에 대한 거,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네, 비슷한 세대를 살아가는 어른들끼리 공감하는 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네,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물리적으로 이제 나이가 들면 이십 세가 되면 성인이 되잖아요.
성인은 누구나 될 수 있지만 어른은 누구나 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좀 더 나만의 삶을 가꾸고 품격 있고 우아한 어른으로 살아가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많은 작가들이 쓴 문학을 네, 한 곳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좀 문학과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 또 위로가 필요하신 분, 그 삶의 방향 키를 한 번쯤은 네, 좀 찾아보고 싶은 분들, 무엇보다도 어른이라면 누구나 네, 추천하고 싶은 그런 책입니다. 어른을 위한 생각 큐레이션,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독이는 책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할게요. 추스!